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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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
근데 이게 변수가 뭔 줄 알아?
뭔데?
노랫소리가 계속 들리면은.
아, 유튜브 못 올리네.
어.
그게 좀 단점이네.
편집자님이 알아서 해주겠지.
어, 왔다. 아, 우리 몰카 할 거야, 몰카.
무슨 뭘까?
싸운 척 할까?
야, 너무 뻔하잖아. 다른 거 생각해봐.
아, 그런가? 내가 싸가지 없게 할게. 제작진한테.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 배고팠잖아요. 이러면 어때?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아니, 길이 너무 꼬불꼬불하더라고요.
이런 건 형부가, 네?
예.
먼저 사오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제가요?
네? 네.
오, 근데
뭐 하고 지내셨어요?
요즘 뭐하고 지냈냐고요?
네.
저는 대학교 총장입니다, 저는.
진짜요?
네. <laughs> 아버님 그 얼마 전에 그거 환갑이셨잖아요.
네. 네.
제가 가보려고 했는데 또
네. 아빠가 아쉬워했어요, 엄청. 아빠가 실망.
뭐 제가 잘못한 게 있나요?
온다고 했는데 안 와가지고. 온다고 했는데 안 와가지고. 온다고 했는데 안 와가지고. 온다고 했는데 안 와가지고.
버섯 주신 거 그거 먹으려고요, 그래서.
네. 송이버섯 드셨어요?
예. 먹어야죠.
아니, 내가 며칠 전부터 그 아빠가 아낀 거잖아, 알지?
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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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!
어, 엄청 아낀 거 알지?
우리 아빠가
어,
아니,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하고
송이버섯.
근데
있는 줄 알아?
어.
내가 계속 먹었냐고 물어봤거든?
응.
하루 걸러서 아직도 안 먹은 거야, 그럼?
응. 응.
아니, 왜 그러냐면 말을 들어봐. 그걸 대규모 콘텐츠로 진행하려고 했어, 내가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특별히 한 개 주려고 그랬는데 두 개 준 거예요, 진짜?
아, 두 개 들어있나 보네.
그거? 네.
그거 그냥 생으로 먹는 건가요, 그러면?
네.
내가 생으로 먹으라고 했잖아. 우리 아빠가 엄청 아낀 거야, 그지?
맞아.
아빠 친구들 누구 주지 하면서 이거 한 송이 한 송이 이건 누구 주고 하면서 아 그러면 이건 어떡하지 이러는데.
맞아. 응. 맞아. 그리고 아빠 그 영월에 같이 주변에 사시는 분들한테 말도 안 했는데 달라고 할까 봐.
맞아. 혹시나 달라고 할까 봐.
어.
아니, 이거 놓고 슬슬 이제 내가 할게, 이거는. 다 원래 이거 이런 데 놀러 오면 다 남자가 하는 거예요, 이거.
이거요?
인정?
음.
다 남자가 하는 겁니다, 이런 거.
진짜요?
네.
그러면은 설거지까지요?
남자가 다 하는 겁니다. 설거지도 남자가 다 하는 겁니다. 나와서는 남자가 하고 집에서는 여자가 하고.
대박.
그 봐라.
내 동생이 근데 소고기가 아니고 삼겹살이네, 이거.
어? 아니 말을 하지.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요. 나 집 갈 때 난 하나 줬어. 근데 재혁쌤은 두 개 준 거야.
근데 그거 너도 줄까 말까 고민했었잖아.
맞아, 나도 안 줄라 그랬어. 난 먹었다고 이미 집에서 한 게.
어.
근데 그 송이버섯을 지금 썩혀두다니. 실망해. 실망해.
우리 아빠가 알면 완전 실망이지.
맞아.
자랑 한 30번 했잖아.
어.
영상까지 보여주면서.
맞아.
그대로 흘러가고 있다. 내 의도대로.
아니, 이거 바람막이로 덮고 해.
내 의도대로 흘러가고 있다.
이거 녹을 것 같아. 재질이 녹는 재질이잖아.
17만 원짜리라서 안 녹아.
그러면서 왜 벗어? 안 녹는다며.
어? <laughs> 아니, 말 들어야지.
<laughs>
물로 씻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응. 식초물로 씻지 말고 그냥 먹는 거야.
아, 그냥 물로 씻어서?
어.
그렇게 먹지 뭐.
근데 왜 안 먹었어?
<laughs> 아니, 먹는다잖아. 집에 가자 바로 먹을게. 아니, 아버님 살이 많이 빠지셨다고 하더라고요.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으면은.
송이버섯 따려고 살 빠진 것 같은데.
아빠가 도와달라고 하던데, 막.
예?
영어라서 도와달라고 <laughs> 그러던데요?
예? 예?
데려오라고.
어떤 거죠?
그냥 영어를 할 거 많거든요.
<laughs> 일꾼인가요, 그러면?
재혁쌤이 사윗감이라고 막 그랬어요. 저희 아빠가 데려오라고 영어래. 빨리.
근데 아버님처럼 그런 삶이 완벽한 삶이죠. 그게 건강한 삶이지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죠. 제가 또 군대 얘기하면 안 되는데 군대 있을 때 가장 건강합니다.
네.
생체 리듬이. 그렇게 건강했던 적이 없다.
근데 공익이야.
최소한 50살 정도.
아, 진짜?
어.
저는 그 상남 디지털 자료실에서 일했습니다. 도서관 가가지고 DVD 빌려보신 적 있나요 혹시?
네?
제가 DVD 나눠줬거든요.
DVD 방이요?
<laughs> DVD 방이요? 아니, 쌈무도 드셔야죠.
네, 먹었어요. 쌈무. 쌈무
아니,
쌈무도
좋아하나요?
반말하는 거 아니야?
반말?
응.
쌈무도 먹어라.
네.
응, 그래. 서윤이가 또 쌈무를 좋아해 또.
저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?
타코야키 아닌가?
그거는 간식이잖아요.
<laughs>
그건 간식.
불닭볶음면?
저희 언니가요?
예.
저희 언니는 불닭볶음면 안 좋아하는데?
<laughs> 아니, 서윤이는 뭐 좋아하는데요?
피자 좋아해요, 피자.
아, 피자 좋아한다고요?
네.
아, 망했다. 서윤이가 나 때문에 피자를 못 먹고 있었네요, 여태까지.
왜요?
내가 피자 먹으면 체한다고 해가지고 서윤이가 피자를 한 번도 안 시켜 먹었거든.
진짜요? 대박.
나에 대한 배려였구나, 그게.
우리 언니는 피자 좋아하는데?
나에 대한 배려였구나, 그게.
가스레인지요?
예.
아니, 이게 사람이 불을 보고 있으면 그 마음이 좀 안정된대.
불멍.
그 어릴 때 캠프파이어 하면 다 울잖아. 한번 울어봐.
어렸을 때.
<laughs> 아니, 아니, 한번 울어봐.
아니, 어렸을 때 이상하게 그 촛불 하면은 눈물이 나는 거야, 다들.
아니, 그냥 국룰이잖아. 가가지고 우는 거.
나도 울었어. 너 안 울었어?
나? 나도 울었어.
아니, 갑자기 엄마 얘기, 아빠 얘기하면 바로 울잖아.
그러니까 왜 울었지?
왜 그렇지? 오. 아니, 서현님.
응.
네?
집에 가고 싶어 하는 거 아니에요?
내 동생 빨리 갔으면 좋겠나 봐.
<laughs> 야, 좋네.
응.
아니, 근데 가시는데 밤길에 좀 그거 하시겠네.
왜 자꾸 가래?
아니, 좀 위험하실 수도 있겠네.
저 원래 운전 잘해요.
이게 어두우니까. 운전 잘해요?
네.
왜 자꾸 가라는 말을 은근슬쩍 얘기해.
저는 3년 무사고 출신입니다. 아예 가라고 하는 거 아니야.
3년 됐어요, 운전한 지?
예.
진짜요?
예.
저는 5년 됐어요.
여기 가만히 있으면 돼.
바이.
바이.
저 뜬금없이 방송한다.
아니, 쌤이 자꾸 눈치 줬잖아. 동생한테 언제 가냐고.
내가?
어, 너 느꼈지?
어, 어.
너 느꼈지?
아까 처음부터 느꼈어, 나는.
아니, 그지? 아까 분명히, 어,
아니, 아까 고기 사올 때도 엄청 늦게 오고.
어, 어.
그때 1시간인가? 1시간 반 걸리고. 그때 쉬고 오는 줄 알았잖아요, 저 어디서.
응.
아니, 그게 아니라 길이 꼬불꼬불해서 그런 거야, 그거는.
진짜요?
네. 아니, 집에 갈 때 길 봐봐. 진짜 꼬불꼬불하다니까요? 집에 갈 때 조심해서 가야 돼. 나 그거 생각나서 그렇다. 진짜 꼬불꼬불하다니까.
아, 그래? 음,
포천길이 이게 괴뢰군들이 못 쳐들어오게 하려고 산길을 이렇게 돌려놔가지고 그렇다니까.
음. 그게 무슨 말이야?
포천으로 사수를 해야 된다니까. 몰라, 나도. 오, 따뜻하다. 따뜻하네.
여러분, 동생 보낼게요.
<laughs> 아니, 아니.
안녕.